극동방송에서 보내드리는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습니다. 오산침례교회 김종훈 목사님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은혜의 시간 되십시오.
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존귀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일 아침 문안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에 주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 지혜와 용기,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이 시간에는 여백은 창조의 포란실이라는 제목의 묵상을 나눕니다. 여백은 창조의 포란실이라는 이 말은 이십 세기 최고의 신화 해설자로 불렸던 조셉 캠벨과 미국의 저명한 저널리스트 빌 모이어스의 텔레비전 대담 초고를 재구성한 신화의 힘이라는 책에 나온 말인데요. 내 삶의 빡빡함을 드러낸 여백 같은 안식은 마치 어미된 닭이 알을 낳은 다음 그것을 품어 부화시키듯이 인간의 삶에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전기가 된다는 뜻으로 한동안 많이 회자되었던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 창조를 위한 여백은 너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떨 땐 오늘 조간에 어떤 기사가 실렸는지도 모르고 지나가 버린 날, 스마트폰도 없이 유튜브나 카톡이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도 없이 지낸 날, 먹고 사는 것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도 해본 날, 늘 보던 곳이 아닌 전혀 다른 곳에 있어도 보고 늘 만나던 사람이 아닌 전혀 다른 사람도 만나본 날, 심지어 생각의 전원마저 꺼둔 날, 그런 채우지 않은 빈칸 같은 날이 우리에게도 절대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날 창조의 씨앗은 뿌려져 그 땅에서 새로운 싹도 틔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마음이 답답할 때 눈을 들어 하늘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바다도 찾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여백 때문이죠. 그 넓은 하늘 여백이 위로와 평안을 주고 그 넓은 바다 여백이 쉼과 에너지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가 되면 잠도 잡니다. 하루 종일 공부하고 일해도 모자란 우리의 삶이지만 잠의 여백 또한 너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고요한 수면 여백이 치유와 회복을 줍니다. 그 잠이 고단함과 피로를 멈출 뿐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이 오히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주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잠의 여백에서 꿈도 꾸고 오늘을 매듭짓고 내일도 소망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듯 이제 우리도 채우는 일만 하지 말고 비우는 일도 할 때, 꽉꽉 들어차기만 하지 말고 텅텅 비워도 볼 때 더 좋은 것도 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항아리도 비워야 담을 수 있고 피리의 아름다운 선율 역시도 빈 공간에서만 나오듯이 오선지에 쉼표가 없다면 아무리 좋은 선율도 고통일 뿐이듯이 쉼표 없는 인생 또한 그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우리의 마음이 빈칸일 때 당신의 은혜를 채우십니다. 내 생각과 탐욕, 고집과 분주함으로만 충만한 내 안에는 그 어떤 은혜도 주지 않으십니다. 내 존재의 빈칸이 오직 주 존재의 충만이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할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의 음성도 들립니다. 채워졌을 때가 아닌 비워두었을 때 들립니다. 움켜쥐었을 때가 아닌 내려놓았을 때 들립니다. 달려갈 때가 아닌 서 있을 때, 올라가 있을 때가 아닌 내려왔을 때, 꼿꼿할 때가 아닌 엎드렸을 때 우리는 하늘의 음성도 듣게 됩니다. 그 고요함에서 듣는 음성이 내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은 일부러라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 보좌 앞에 나가 마음을 쏟고 정성을 다해 주 바라보며 주의 얼굴만 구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늘도 그분을 위한 여백을 가질 때 그가 채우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은 예배하는 날이지요? 꼭 교회 가셔서 이 예배로 마련한 삶의 여백이 새로운 창조의 포란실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Soli Deo Gloria.
지금까지 오산침례교회 김종훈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드리는 찬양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